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00cc가 넘지 않고요. 거기에 또 4륜구동의 안전성과 환경규제 걱정 없는 가솔린 수입 풀옵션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링컨의 MKC 2.0 에코부스트 리저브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849만원, 849만원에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800만원대 수입 SUV 차량 중에 가장 옵션이 많고요, 환경규제 걱정 없습니다. 4륜구동의 안전성까지 누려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차량 그럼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2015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링컨의 MKC 차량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선호도 높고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입니다. 정말 예쁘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앞차와의 간격까지 조절할 수 있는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타이어 트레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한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또 링컨 차 하면은 키가 없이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secret number door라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800이라는 금액을 감안했을 때는 정말 깔끔하게 잘 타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봤을 때도 네, 군더더기 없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안쪽에 봤을 때는 네, 널찍널찍한 트렁크 적재 공간성, 2열 폴딩했을 때는 정말 긴 짐, 큰 짐, 차박까지 가능할 만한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800만원대 풀옵션 SUV MKC 차량이 지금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풍부한 옵션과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왔을 때 네, 일단 깔끔하게 잘 타셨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지금 확실히 가솔린 차량답게 정말 정숙성 손 팀장이 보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또 옵션도 굉장히 많은데요. 천장에 봤을 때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인슬라이드 방식으로 열리고 있고요. 열릴 때 닫힐 때 잡소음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 모두 다 터치 가능하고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또 특이한 거는 좌측에 봤을 때는 기어 노브가 네, 이렇게 버튼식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자동 주차 시스템, 그 아래쪽에는 이렇게 물리적 버튼 사용할 수 있는 버튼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봤을 때요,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그 뒤편에 봤을 때는 차선 유지 보조 장치까지 반자율주행 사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에는 도어 트림 쪽으로 해서 메모리 시트 옵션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진짜 800만원대 옵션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이 차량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이 차량, 지금 공간적인 부분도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옵션도 굉장히 많은 게 가운데 봤을 때는 보통 수입차 뒤쪽에 열선 시트 없거든요. 이 차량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800만원대 볼 수 있는 최고의 옵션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MKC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저와 함께 자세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역시 가솔린 차량들은 다릅니다. 정말 부드럽고 정숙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2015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수수료 없이 849만원, 849만원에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에 풀옵션 4륜 SUV 바로 MKC 차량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신 MKC 차량 손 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정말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에 4륜구동의 안전성과 환경규제 걱정 없습니다. 800만원대 차량 중에 가장 옵션이 많다라고 자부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오늘 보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를 주시면 제가 직접 붙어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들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MKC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중요한 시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